하나, 둘, 셋, 넷. 네. 기타.
아, 아.
번호, 번호. 팔 번. 팔 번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이 번이요.
이 번, 삼 번,
삼 번.
이 번.
팔 번, 칠 번. 네. 팔. 켰어요? 다 켰어? 네. 됐어? 베이스? 안 돼? 네.
아, 아.
하나, 둘, 셋, 넷. 네. 아주 든든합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어? 이거 뒤로 가야 돼? 네. 은비, 은비나 네가 이리. 둘, 둘, 둘. 네, 앞이 비어서. 오케이, 됐어. 됐죠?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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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할렐루야. 하나님의 평강과 영광이 넘치는 하늘샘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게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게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사막에 물 흐를 때 모든 괴로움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게 거룩한 길 거룩한 길 다니 거기 죄인 전혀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 거룩한 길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고 거룩한 길 거룩한 길 다니리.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아. 우리 주님 우리 주님 걸어 발자취를 발자취를 걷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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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걸어가. 어린아이 같은 어린아이 미련하고 약 주의 손에 주의 손에 이끌 생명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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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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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청중에 들려나갈 때 주와 같이 주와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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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걸어가리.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성자 예수께 찬송하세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 주의 흘리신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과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네. 구세주의 구세주의 구속하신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아버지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같이 물 같은 것 같이 고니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 흰 눈보다 주의 흘리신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예수는 주, 예수, 예수는 주. 모든 무릎 꿇고 경배를 예수, 예수는 만유의 주, 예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이 보좌 영광을 돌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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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이 보좌 영광을 돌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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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주 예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할렐루야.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시옵소서. 이천이십육 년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구원과 치유의 하나님, 평안과 축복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 가운데 감사와 행복이 넘쳐나는 은혜의 예배 되게 하옵소서. 주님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예배드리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복주심을 약속하시고 전도하는 모든 일마다 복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모든 영광 주님으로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가운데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 누구나 없기를 이천이십육 년을 하나님 열어주옵소서. 더욱 새롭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기름 부어주옵소서. 하늘샘교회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주님께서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치유의 하나님의 회복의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평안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 놀라운 은혜, 하나님 그 축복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배우기를 원하며 묵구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 감사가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잃어버렸던 감사를 되찾게 하시고 하늘의 행복을 맛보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새롭게 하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배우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
주님을 찬양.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아멘, 아멘, 아멘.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아멘, 아멘. 새해를 여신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우리를 위해 기묘한 일들을 행하시고 평안의 일들을 계획하시며 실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천이십육 년 오직 주님만이 다스리시고 인도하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한 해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육 년 하늘샘 교회 위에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선한 일을 행하고 마귀의 일을 멸하며 하나님 나라를 흥왕케 하는 거룩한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에게는 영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질병과 사고로부터 지켜주시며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와 평강, 부흥과 번성해가 되게 하옵소서. 일구삼백의 부흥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삭의 백배복을 침노케 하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이천이십육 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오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영광의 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정강하라 찬송들 영광의 주 하나님, 천사들의 현해하라 사랑하는 꽃, 죄와 슬픔 죄와 슬픔 사랑 의심구름 걷히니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 땅과 하늘 만물들이 하늘 만물 주의 솜씨 빛내고 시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몹시 드 물과 숲과 산과 골짝 들판이나 바다나 나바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기뻐 찬양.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기쁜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뿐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사랑 안에 우리 모두 서로 서로 사랑하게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오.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힘찬 찬송 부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신.